안녕하세요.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모처럼 전정을 다시 시작합니다. 추운 날씨는 전정을 피하고요. 될 수 있으면 기온이 올라갈 때, 어, 이때 시작하면은 동해, 냉해 예방에 도움이 될까 하여 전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될 수 있으면 추운 날씨는 피하고요. 영하 한 오 도 이상 따뜻한 날씨 때만 될 수 있으면, 아니 아침 기온이 몇 도요?
영하 오 도면 높다.
한 오 도 안 됐나?
오 도지만은 금방 해 뜨면은 영상으로 바로 올라가.
어, 어, 해가 뜨면은 영상으로 올라가지. 그리고 아침에 그때는 영하가 한 삼 도 됐어요. 오 도 됐나?
이 도, 삼 도.
이 도, 삼 도. 어, 영상 한 이, 삼 도에 시작을 하면 낮에는 영상 한 칠 도나 팔 도, 예, 이 정도 돼서 주로 가지치기, 치기를 하면은 냉해, 동해 이런 데 많은 예방에 도움이 될까 하여 어, 이때 꼭 가지치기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보통 칠, 팔 도.
작년에, 작년이나 그 전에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뭐 일 한 사람이서 이걸 다 하려 하니 따뜻한 날에만 골라 가지고 그 가지치기를 하면 이걸 다 칠 수가 없습니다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올해는 우리 감 따시는 작업 반장님하고 또 우리 부반장님하고 같이 가지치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작업치기 할 때는 날씨가 낮 날씨가 최하로 영상일 때, 어, 칠, 팔 도, 예, 그때가 적당하지 싶어서 따뜻한 날씨만 골라갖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걸 이제 봄이나 여름, 가을에 이제 그 결과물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추우면은 이 가지를 자를 경우에 아무래도 영향이 안 받겠습니까? 가지에 바람이 들어가거나 이런 영향이 있겠죠. 그러니까 따뜻한 날씨에 여러분들도 이 가지 치실 때 과일나무 가지 자르기를 할 때나 뭐 모든 과일이 다 그렇습니다만 따뜻한 날씨에 이 가지치기를 하면은 제 생각으로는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저희가 지금 아직도 가지치기가 따뜻한 날만 택하여 하다 보니 진도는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만, 그래도 어쨌든 이 냉해 동해가 입으면 큰 피해를 보기 때문에 이 따뜻한 날만 택해 갖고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가지를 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무도 가지가 작년에 많이 안 달려 놓으니까 가지가 엄청 잘 났네요. 어, 가지를요 많이 자르지 말고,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놔둬도 안 되고요. 적당하게 잘라 주시면은 많은 수확이 납니다. 어, 가지를 형태대로 너무 낮춰도 딸 감이 없더라고요. 전에 해보니까. 그래가지고 올해는 조금 가지를 약간 위로 하는 가지도 좀 많이 붙여놨습니다. 그 위에 작업할 때 조심하세요. 위험합니다. 작년에 냉해 받으니까 유월 달에 유월 초에 중순, 하순 경에 감이 좀 많이 빠지더니 칠월 달에는 냉해 받으니까 엄청 빠졌어요, 감이. 그래갖고 가을 되니까 아, 이 감이 딸 게 없구나 이래 생각했는데, 그래도 조금 따기는 땄는데 많이 못 땄습니다. 냉해 이게 굉장한 농민한테는 큰 지장입니다. 냉해가 오면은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따뜻한 날씨에 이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. 앞으로 자꾸 연구를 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노력하여 많은 생산, 좋은 감 이런 걸 생산을 많이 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을 시청해 주시면 보다 좋은 알찬 내용으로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단감아빠 예?
구독 좀 하라.
구독, 좋아요, 좋아요도 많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.